열두 제자를 부르사. 자, 우리 함께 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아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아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을 둘씩 둘씩 각 동네로 보내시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가라고 허락하신 것이 있고 또 가지고 가지 말라, 복음 증거하는데 필요가 없다 하신 것이 있었어요. 지팡이만, 의복 한 벌, 신 한 켤레만 간단하게 복음 전할 준비만 하고 가지, 넉넉한 전대에 돈이나 다른 것들, 넉넉한 양식들, 넉넉한 물품들 허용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복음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돼야지, 돈을 주거나 양식을 넉넉히 주었기 때문에 다른 요소로 인해서 예수를 믿게 되면, 그러면 이제 양식을 주지 않거나 내 명예를 인정해 주지 않거나 내 자존심을 건드려 주지 않고 인정해 주지 않을 때는 복음마저도 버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고 어떻게 복음을 전하냐 보니까 아주 중요한 한 가지 핵심 말씀이 나옵니다. 뭐냐면 가지고 가지 않았어도 너희를 영접하는 자. 양식이 없어요. 신발도 다 터졌어요. 더 이상 뭘 사용할 것이 없어요. 그런데 영접하는 자를 주님이 그들이 복음 받고 구원받을 자로 준비해 두셨다, 예비해 두셨더라라는 거예요. 즉, 이 제자들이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고 먹을 것도 없이 복음 전하러 나갈 때 회개하라는 예수님의 그 메시지를 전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나아갈 때 그들을 먼저 인륜적으로 영접하는 자, 그죠? 지금 복음을 먼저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나그네로 여기고 그들을 우리 집으로 들여서 일단 먹을 것을 주고 유하게 하는 사람들, 거기에 이제 그들이 유하면서 뭐가 선포됩니까? 복음이 선포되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나그네처럼 다니면서 제자들이 둘씩 다니면서 길을 행할 때 그들을 육신적으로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복음을 영접할 기회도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먼저 맞아들이고 먹이고 입히고 그들을 보살피는 가운데 너희들에게 그렇게 먹이고 입히고 너희들을 맞아들인 그 영혼들에게 그 자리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해라. 보세요. 루디아 같은 경우도 골로새성에 어디에서 복음을 전할까 안식일에 기도하는 모임이 있나 가서 바울이 다니다가 이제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염색 장수. 그래서 거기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전하게 되었을 때 그 집이 바울의 일행을 맞아들이고 사랑채에서부터 이제 교회가 시작되는, 우리 집에서 시작되는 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음을 감사하고 또 여러분이 복음 증거하러 나갈 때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런 길들과 기회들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 은혜를 감사하시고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보내시는 어느 곳이든지 직장이든 또 자녀들의 가정이든 어디든지 나를 보내시는 그곳에 주님의 복음을 영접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들을 다 구원해 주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